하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장마철에 이렇게 햇볕 쨍쨍한 날씨 찾으려고 바다를 몇 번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맨날 올 때마다 해 뜬다 해놓고 비 와가지고 돌아가고 막 난리가 났었습니다. 근데 오늘 드디어 좋은 날씨를 찾았어요. 이렇게 한적한 평일 어, 바다에 아무도 없고 코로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 주변에 지금 십 미터 이내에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의 대리호구는 진짜 기가 찹니다. 요 친구들입니다. 자, 이 친구 썬리앙 뭐 롯데 쇼핑몰에서 오십 밀리리터에 삼십만 원짜리 선크림이에요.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이 친구는 이백 밀리리터에 칠천 원. 비율로 따지자면 만원짜리 선크림 대 백이십만 원짜리 선크림인 거예요. 예. 피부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고 머시기 머시기 한다는데 얘도 플러스 오십, 얘도 플러스 오십, 둘 다 에스피에프 플러스 오십이에요. 무슨 차이가 없을 거란 말이죠. 선크림이 비싸려면 일단 햇빛을 잘 막아주고 좀 덜 타야 될 거 아니에요. 진짜 이게 덜 타는지 오늘은 백만 원짜리 선크림, 만원짜리 선크림 제 등딱지에 발라서 해변가에 다섯 시간 동안 한번 누워있어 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시죠. 좋은 몸은 아니지만 뚱땡이는 아니라서 그래도 뭐 바닷가에서 이제 좀 벗을 수 있지 않나. 발라주세요.
이거 뭐냐, 이거 약간 스킨 로션처럼 생겼냐? 맞지?
잘 보세요. 제가 오늘의 계획, 중간 척추뼈 쪽은 안 바르고 여기는 비싼 거, 여긴 싼 거.
와, 나 지금 얼마 썼냐?
야, 니가 지금 짠 것만 한 삼십만 원치다.
야, 비싼 거다 먼저.
오케이. 아, 그렇게 맨들맨들 바르니까 좀 기분이 좀 그렇다. 어, 근데 뭔가 보들보들하긴 한데.
야, 너무 너무 로션 같아. 좋아.
오, 오, 되게 촉촉해.
편히 손이 보들보들한 거야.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니 너무, 아이씨, 이상하게 하지 마라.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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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짜증난다. 남자의 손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어, 근데 진짜 촉촉하고 느낌이 좋아요.
자, 다리도 깔끔하게 발렸고.
아니, 백만 원짜리 끝.
백만짜리 끝.
싼 거
이제 싼 거는 그냥 다 쓸게요, 그냥 이거는.
아끼지 마, 아끼지 마. 차라리 수술을 하겠다, 백만 원이면.
이야, 야, 너무 많이 썼다. 야, 근데 이게 확실히 가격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얘, 얘 듬뿍 주거든?
아, 얘는 좀 미끌미끌거린다. 어. 아니, 무슨 차이냐면 쟤는 되게 보들보들했는데 얘는 밀렁밀렁한다.
어.
기름 같다 되게.
야, 보이기에는 얘가 더 잘 될 것 같은데.
진짜 선크림을 제대로 바를 거면은 저, 저렇게 바르라 했어.
이거 싼 거 발라야 된다. 어, 이렇게 발라야 된다. 야, 이 색깔 차이가 너무 난다, 얘가. 이거는 막 이렇게 개티나고 막 저 선크림 발랐어요 이러고 광고하고 댕겨야 안 탈 수도 있는데 얘는 이제 안 보이지만 이미 네 보호막을 만들어줬다고. 그렇게 믿자. 아, 근데 너무 확연한데. 어떻게 된 건데? 누가 봐도 얘가 탄탄해 보인다, 얘가.
자, 이렇게 다 발랐고 피서 같진 않지만 피서를 즐길게요.
자, 니꺼.
어, 또 막 이거 막 이래 하고 있으니까 좀 부끄럽네. 좀 피대기 마냥 이렇게 조금 데펴지고 있겠습니다. 아우, 님들 더운데 좀 가서 쉬다 오세요. 예. 왜 비싼지 그래도 한번 찾아나 봅시다. 글루타티온 펩타이드 유도체 성분이 풍부하대. 백탁 현상이 남지 않는 것도 장점이래요. 피부 진정 효과를 주고 수분을 공급해주고. 선크림을 많이 바르면 눈가에 주름이 생길 수도 있대요. 근데 눈가 주름을 안 생기게 도와준대. 그냥 뭔가 잘 덜 탄다 이런 건 안 적혀있는데. 아, 좋다. 좋다 진짜. 이게 이게 피서지. 아, 너무 좋다 진짜. 어, 개행복하다.
이야, 너무 덥다. 이 까따짱 이게 진짜 와, 너무 더운데요? 야, 전기통구이의 심정이 조금이나마 이해가 되네요.
물을 좀 마셔.
물을 마셨냐고요? 물이 어딨어요, 물을 먹냐.
야, 땀나는 거 봐봐.
야, 내가 방금 몇, 몇 다섯 시간 여기 있다 했나?
응.
지랄하지 말라 그러게.
아직 사십 분 지났다.
죽겠다. 나 집에 갈래.
이거 한 잔 마셔.
<laughs> 일단 한 잔 마시세요.
아, 될 것 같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나 진짜 거짓말 말고. 나 네이버에 지금 일사병, 열사병 증상 찾아보는 거야.
일단 등 좀 보자. 야, 근데 얘 안 탔다. 얘 비싼 값을 하나 봐. 안 보이는 거에 비해 하나도 안 탔다, 이거.
내 감정으로는 거의 지금 껌댕이 돼 있어야 정상이거든.
없다. 아니다, 진짜 누워.
다르긴 해요.
어,
다르지가 않은데?
어?
다르지가 않아요.
중간도 똑같아?
어.
씨발. 다리는?
어? 다리는 좀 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이게 싼 거 바른데 아이가?
맞다.
얘가 더 하얀데?
아니, 그거는 선크림이 묻어있어서 그렇고.
뭔가.
나중에 내 생각에 최종적으로는 샤워하고 집에서 봐야겠다.
어.
아, 이제 좀 약간 저런 데 앉아있을래.
이렇게 앉아있어야 돼.
굳이 안 앉아있어도 되잖아. 나 어차피 등만 태울 거잖아.
그치, 그, 그렇긴 하지.
아, 와, 진짜 덥다. 야, 오늘 분명히 비 온다 했는데. 야, 모래사장에 발딱 대고 오래 버티는 사람이 이긴 걸로 해갖고 파워에이드 두 병 사오기.
미쳤나? 니 서바락이 못 쓴다.
야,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아, 잠시만!
시작!
아, 잠시만! 아! 아, 잠시만.
어, 니 뗐다.
안 뗐다, 안 뗐다, 안 뗐다.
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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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나 못한다. 오케이. 아, 잠시만.
있을만하네.
아, 마, 아, 마, 아, 마.
마 갖고 온나?
아, 아, 발바닥. 슬리퍼 좀 빌려주지.
근데 진짜 뜨겁다.
어,
농담이 아니고 진짜 너무 뜨겁다. 나 진짜 좀 새까매진 것 같지 않아요?
남들은 막 태닝하면 좀 구릿빛으로 멋지게 나잖아요. 이렇게 떼탄 것 같아요, 당신은.
마, 내 자리인데 니네 와 그러고 있노?
아, 좋다. 아, 좀 빌려주세요. 아니, 일어난 김에 나 선크림 좀. 나 한번, 아, 한 번만, 한 번 발라줘, 진짜.
도라이가. 도라이가 남자 두 명이서 해변에서 일하고 있으면 좀 약간 오해받지 않겠나? 수도 있을 것 같은.
뭐, 이거 좀 그렇긴 한데 카메라가 있잖아.
난 끄트머리로 가라, 끄트머리로.
괜찮아. 아, 나, 나 끝나게.
난 니랑 살결을 부딪히기 싫다.
아, 안 부딪힌다고.
아, 땀을, 야, 미끌미끌. 아, 아, 극혐인데?
아, 진짜. 아, 한번 발라. 아, 자, 나 좀 시원하게 봐보자.
딴 거 바른다.
아, 한번 싼 거라 듬뿍듬뿍 해도 듬뿍듬뿍. 아, 뜨거, 뜨거, 뜨거. 씨, 뭐, 뜨겁노. 야, 좋다.
됐다, 됐다.
좋다.
됐다, 됐다.
근데 니 목소리가 좀 위에서 들린다, 이게.
니 지금 그냥 튀김기에 튀김 탕수육 되겠다. 그래, 선크림은 이렇게 발라야지.
반죽 잘 됐나?
뭐 오십만 원짜리 바르노. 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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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아. 닿을 때마다 이 다음 부위 잘라뿐다. 잘라뿐다.
알았다, 알았다.
잘라뿐다.
안 닿았다.
절건도 바로 나간다.
안 닿았다. 아, 상당히 까다롭네. 뭐, 친구끼리 말해 누워있을 수도 있지, 맞지?
근데 내한테만 가까이 오지 마라. 일단.
진짜, 사실.
응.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야, 나도 역겹. 아따가. 아, 좆됐다.
와, 아니 뭐 크런키가. <laughs> 보면 아삭아삭거리겠다.
뭐, 뭐.
내 이거 영상에서 봤음. 소금으로 구운 스테이크.
선크림 맞나?
차이가 좀 나나요?
지금 아직도 만원짜리 선크림이 안 지워져서 숙소 가서 지워봐야 될 것 같아.
아, 숙소 갖고 한번 씻어갖고 백만 원짜리 선크림 사서 바르는 이 용감한 사람들은 과연 진짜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들인가? 우리 한번 혼쭐을 내러 갑시다. 나 사진 한 장만 찍어주면 안 돼요? 어떻게 됐어? 우와, 이렇다고? 여러분 선크림 진짜 무조건 바르세요. 미친 거 아이가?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판단해봐. 여기가 안 비싼 거, 여기가 비싼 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어, 차이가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쩌는 게 뭔지 알아? 뭐 여기 손가락 자국까지 그대로 안 탔다.
이천칠백 원 주고 샀거든요. 여기 있는 거. 인터넷에서 파는 거 중에 제일 싼 거 샀어요. 물론 이쪽이 뭐 보습도 좀 잘 되고 뭐 그럴 수 있다 치자. 그럼 촉감으로 보자. 촉감으로. 좀 짜증나겠지만 한번 만져보실래요?
전혀 차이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응?
씻을 때는 어땠어? 씻을 때.
네, 그게 확실히 있긴 했어. 오, 좋은 캐치. 얘는 씻을 필요도 없었어. 몸에 착 다 스며들어가지고 미끈미끈하지조차 않았고, 얘는 내가 다리 쪄서 이게, 이게 안 닿아가지고 현이한테 씻어달라 해서 겨우 씻었어. 씻을 때 조금 편하려고 백 배를 더 태우시겠습니까?
음.
아니요.
그렇기 때문에 몸에 바를 거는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 얼굴은 몰라. 내가 뭐 손 뭐 모델이야. 아니 근데 복근 모델이야. 그래갖고 내가 너무 지켜야 돼. 그런 분들은 저 꼼꼼하게 해야겠지만, 우리 그냥 여름에 물놀이 갈 때는 진짜 그냥 제일 싼 에스피에프 오십짜리 그냥 바르고 나가면은 될 것 같다라는 결론입니다. 오늘도 합리적인 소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야, 근데 선크림 발라야겠다, 무조건.
그러니까 이건 진짜 미친 거지 진짜.